옛날 옛적 햇살이 가득한 푸른 들판에 소박하지만 행복한 시골쥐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이 시골쥐는 싱싱한 곡식과 달콤한 풀뿌리를 먹으며 평화롭게 지냈답니다. 어느 날 시골쥐는 멀리 도시에서 살고 있는 사촌, 도시쥐를 찾아갔습니다. 도시쥐는 도시의 화려함과 풍요로움을 자랑하며 시골쥐를 맞이했습니다. 어, 요, 이 총구석에서 어떻게 사니? 나랑 도시로 가자. 그곳에는 온갖 맛있는 음식과 눈을 즐겁게 하는 볼거리가 넘쳐난단다. 호기심 많은 시골쥐는 도시쥐의 말을 듣고 도시로 향했습니다. 도시에 도착하자마자 시골쥐는 깜짝 놀랐어요. 크고 화려한 건물들이 하늘을 찌를 듯 서 있었고 반짝이는 불빛이 밤새도록 도시를 환하게 밝혔습니다. 도시쥐는 시골쥐를 어느 부잣집 창고로 데려갔습니다. 자, 여기 좀 봐. 이 푸짐한 치즈와 빵, 달콤한 잼 좀 봐. 우리 도시에서는 이런 음식을 매일 먹을 수 있단다. 도시쥐는 신이 나서 말했어요. 시골쥐는 생전 처음 보는 맛있는 음식들에 눈이 휘둥그레졌고 둘은 배가 터지도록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야옹 하는 무시무시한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런 고양이다. 도시쥐는 비명을 지르며 재빨리 구멍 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잔뜩 겁먹은 시골쥐도 도시쥐를 따라 숨죽이며 숨어 있었죠. 고양이가 한참을 서성이다 사라지자 둘은 겨우 구멍에서 나왔습니다. 후, 깜짝 놀랐네. 도시에서는 이런 일쯤은 흔하단다. 도시쥐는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지만 시골쥐의 마음은 벌렁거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번에는 쿵쿵쿵 하는 거대한 발소리가 들리더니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사람은 커다란 빗자루를 들고 바닥을 쓸기 시작했고 둘은 또다시 재빨리 구멍 속으로 피해야 했죠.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쥐덫이 여기저기 설치되어 있었고 밤늦도록 불빛과 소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시골쥐는 밤새도록 잠을 제대로 이룰 수 없었어요. 불안과 공포가 시골쥐를 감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시골쥐는 조용히 도시쥐에게 말했습니다. 사촌, 잘 지내다가 가지만 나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비록 우리 시골에는 여기처럼 맛있는 음식도 화려한 볼거리도 없지만 조용하고 안전하게 잠들 수 있는 내 작은 보금자리가 최고인 것 같아. 도시쥐는 시골쥐를 아쉬워했지만 시골쥐의 결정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시골쥐는 다시 평화로운 시골로 돌아와 푸른 풀밭에서 마음 편히 잠들었답니다. 그리고 비록 소박할지라도 위험 없는 평화로운 삶이 세상의 어떤 화려함보다 값지다는 것을 깨달았어요.